청송 백석탄 골부리. 우와, view가 굉장합니다. 아, 대박. 어. 아, 어, 어. 아, 맞아, 이거야.
됐어.
정말 우여곡절 끝에 완성했습니다. 오빠, 미쳤다. 버터에다 이거 구우니까 개맛있어. 자, 여기는 백석탄골부리권역 캠핑장입니다. 캠핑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저 끝에 절벽이랑 제일 가까운 데가 우리 자리 저기 검정색 텐트가 사 번 사이트. 여기서 view를, view가 굉장하긴 합니다. 이렇게 가면 이 오른쪽 건물이 샤워장, 가운데가 화장실, 왼쪽이 개수대이고요. 자, 이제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네. 쭈꾸미 삼겹살.
음.
먹자. 너무 웃기지? 자, 세팅을 좀 바꿔봅니다.
오, 안 떨어진다.
괜찮다. 이 앞은 절벽 view. 자, 우리 이 캠핑장 주변, 아휴, 오빠는 좀 가려야겠다. <laughs> 캠핑장 주, 아유, 캠핑장 주변 산책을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저거, 저 지도 한번 보자. 어. 어, 백석탄.
이거잖아, 만안잠.
아, 어, 이거 걸어가면 보일 수 있겠는데?
어, 이건 우리 오면서 봤어.
우리, 자, 여기 청송 이 동네에 볼거리인 것 같은 만안잠에 한번 가보겠. 설명이 안 써있네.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되지.
어, 한번 물어봐봐.
우와, 와, 왜 저러는 걸까? <laughs>
이게 사자머리 바위.
어, 어,
어, 불 피네. 우리도 불 좀 피자 이제.
어, 그래. 우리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자. 사이트 구경 좀 하게. 어, 강아지.
어디?
여기 바로 앞에. 우와, 너무 예쁘고 얌전하다.
아, 저쪽 끝에가 있어가지고 차를 살짝만 앞으로 빼고 차를 요만큼만 빼자.
어, 어. 아,
어차피
어. 그러고 그냥 그, 여기서 해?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 어차피 바로 꼽지 못하니까 이게 숯이 돼야지 꼽으니까.
자, 이제 숯을 거의 다 만들었고요.
다섯 개씩 네 판으로 끝낼게요.
그래. 떨어뜨리면 안 돼. 어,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지금은. 와, 매콤하다.
음,
와, 매콤한데? 오빠 맵겠는데? 조심해.
아주 잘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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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난리다, 난리. 지금은 너구리입니다.
프리.
너구리 한 마리. 자, 주왕산 상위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우와.
칠십.
이게 무슨, 무슨 사과예요? 지금 나오는 사과가?
아리수도 있고 황금사과, 시나노 골드 삼천 원짜리 손바닥 손바닥.
대단한 view가 보인다. 정말. 주왕산으로 갑니다.
Let's go. 아, 물 너무 맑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이모 나름 머리 쓰고 있는데 야.
여기서부터 문화재 보호구역입니다.
아주 예쁘다.
등산 가는 길 이쪽.
와, 여기 봐봐. 너무 예쁘다.
진짜 멋있다, 여기.
잔수.
<laughs> 숨 많이 쉬어, 여기 산소 카페니까.
잔수.
심호흡해. 아, 너무 좋다, 지금.
아들을 낳기 위해서 등지고 서고 다리 벌리고 왼손으로 돌 쥐고 가위.
어.
여기 위에. 이게 돼?
어, 몰라. 한번 해봐. 아,
어디 갔어?
올렸어, 올렸어. 대박. 올렸어. 저기 흔들거리는데.
어제 비가 와가지고 물이 이렇게 꽤 흐르고 있고요. 어?
얘는
아, 여기 이렇게 내려가서 저렇게, 어.
볼 수 있네.
만져봐, 물.
오, 시원해.
시원해? 어, 저게 뭐야? 아, 물고기 진짜 많다.
어, 그러네.
헐. 대박이다.
다 먹었어. 어, 아니다. 먹고 있구나.
와. 와, 여기 물고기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gasps> 바위 봐.
어, 엄청나다.
와, 진짜 미쳤다. <gasps> 우와.
얘를 뚫고 나온 것 같은데, 위에서?
엥?
뿌리 뚫고 나온 거 아니야?
어떻게 여기를 뚫고 나와?
아.
아, 너무 귀엽다, 진짜. 바위가 엄청 크긴 하네.
아, 나 근데 배가.
진짜? 우와. 어머. 아, 귀여워.
어?
아, 와. 저긴 올라갈 수 없겠지?
가다 보면 또 아까 하나 더 만나겠네.
와, 너무 멋있다.
어, 너무 예쁘다.
어, 약간 사람 얼, 사람 얼굴 같지 않아?
어, 어, 약간, 어, 그러게.
어, 진짜 얼굴이야, 이거. 얼굴 바위라고 딱 여기 표지판 붙여놓으면. 자, 여기 학, 아, 학소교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
용추 폭포가,
용추폭포는 이백 미터.
오,
중급 구간 종점, 이제 상급이래.
음흠.
대박.
중국도 뭐 힘들진 않아.
어디가 중급이었던 거지? <laughs> 용추협곡이 요 학소교부터 시작합니다.
뭐야. 아, 사운드 다 중요한데, 진짜.
이건 돌아가는 길인가 봐.
에헤, 유모차 휠체어길.
어.
여긴가 보다. 아, 그러네.
와, 진짜 멋있다. 와, 저기 뒤에 폭포 미쳤어.
그러니까.
우와.
소리 봐, 소리.
와, 미쳤다.
가운데로 와봐, 가운데로 빨리.
어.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여기.
와, 밑에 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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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가면 용연폭포. 용연폭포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야, 힘든 산은 아니네.
어, 어.
좋다.
트레킹 코스니까 여기는.
예.
지질명소 용연폭포.
어, 저쪽 보고 여기 밑에 길로 이렇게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런가 보다.
어.
우와,
아,
너무 멋있다. 와.
조심 여기 미끄러우니까 이러고 이어서.
어, 어. 잡고 가야겠다.
어.
와, 대단하다, 대단해.
뒷모습 봐. 뒷모습 봐.
어? 우와, 우와. 와. 이제 용연폭포까지 갔다 왔고, 내려가면서 우리 그 협곡에서 사진 한번 찍고 내려가자.
어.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어, 그래도 되고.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아, 진짜.
협곡까지도 일 점 몇 킬로 아니야?
이 급동남 때문에 정말. 와, 여기 진짜.
여기서?
와. 또 봐도 너무 멋있다.
어, 진짜다. 와, 진짜 크다.
와, 여기가 진짜 멋있는 것 같다, 오빠. 여기도. 그렇지 않아? 아, 아, 여기 있네.
뭐?
하하하하. 다람쥐. 여기 있잖아.
어, 그러네.
아, 귀여워, 귀여워.
다람쥐네. <laughs> 올라간다.
귀여워. 어. 공립. 아, 귀여워.
네. 하나 사줄까?
<laughs> 청한우.
이거 식가지에서 좀 보자.
이거, 여기? 그러네.
아, 그래?
어. 아. 이거, 여기서 사서 저기서 먹는 거예요? 에?
아, 그래요? 몇 시부터? 네 시 반부터요?
헉!
아, 그래요? 아, 아이고.
아.
점심 먹을까? 아니면 이거 그냥, 예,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이렇게 먹을까, 그냥?
알등심? 어. 그래.
그냥 이렇게 먹자.
우리 사이트.
우리 사이트에 왔습니다. 자, 우리 캠핑장에 돌아왔어요. <gasps> 와, 오늘 날씨가 너무 맑아지고 있는 것 같아. 와, 와, 하늘 파랗고.
끓여볼게요.
우와. 대박 사건. 소고기.
맛있긴 하다. 그치?
음, 음.
괜찮지?
청송 사과 막걸리를 좀 먹어볼게요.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예, 예.
우와.
살짝 바- 빼야지. 그 발효라서.
어. 맛있구만.
불멍도 일찍 할 수 있어서 좋다.
지금 하늘이 약간 노래지고 있어.
내 얼굴처럼?
내가 뭐 들을지 맞춰봐.
아, My Way 이런 거?
어, 어떻게 알았어? 근데 이 노래 너무 좋지 않아? 이거 진짜 명곡이야. 어, 우리 자리잖아.
응.
이 노란 불빛 너무 예쁘지 않아?
예쁘네.
어, 어.
가로등 같지. 불은 다 꺼졌나? 아니, 약초 먹을 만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응?
부대찌개입니다. 참고로 부대찌개. 이제 우리 자리 다 철수했고요. 이제 캠핑장을 떠나 청송 여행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하늘 너무 예쁘다. 위. 이쪽. 그래. 자, 우리 만휴정 가는 길에 백석탄 포트홀을 지나서 잠깐 들렸습니다. 이게 백석탄 탐방로? 어?
그건 모르네.
포트홀은 어디야? 포트홀 가는 길은 어디 써 있을까?
아, 포트홀 전망대는
자, 여기 잠깐 들리긴 했는데 길이 조금 좋지 않아서 그냥 돌아가 볼게요. 아, 하늘 너무 예쁘다.
와, 사과다. 이 끝에 있는 건 사람들이 다 따간 것 같지, 왠지. 끝에만 없잖아. <laughs> 뭐야? <laughs> 왜 저래, 갑자기? 우와, 우와, 우와. 오! 다리 두껍게 찍으면 안 돼.
꼭 걔 나올 수밖에 없는데? 어, 튼실하다.
아니야. 두껍게. 와, 미쳤다. <gasps> 우와. 와, 여기 뭐야? 와, 여기 진짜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캠핑장보다 더 멋있는데, 여기가?
여기 진짜 멋있다. 우와, 어떻게 이래? 이러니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이지.
이 앞에도.
어. 우와, 진짜 미쳤다. 와. 만유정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어, 사람들이 꽤 많이 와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어, 여기도 스탬프 그거네.
그러네.
안동이라서. 어, 인증샷 찍어서 사과 주스 먹으면 되겠다.
어, 어.
아, 안동 만휴정 원림 미스터 선샤인
불이 났을 때, 아이고, 이거는 불이 난 거고, 아, 이거야?
촬영지.
그런가 봐. 느낌이 있다.
멋있는데? 그러게. 어?
그런 거 아닐까?
이것도 불탄 거야, 설마?
그러겠지.
음,
불탔으니까 이렇게 놔둔 거 아닐까?
그런가 보다.
어.
오메, 오메.
아이고. 아, 소나무도 다 불탔잖아.
아, 그러네.
아.
아, 와, 근데 이렇게 멋있는데. 와, 여기 산불 안 났으면 진짜 대박 예뻤겠다. 여기가 만유정 이 다리를 건너서 왔고요. 저게 뭐야?
뭐가?
이게 뭐야? 이 안에 뭐가 있는 건가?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네, 이렇게 하면은.
아, 조용히 말해봐. 어, 되게 잘 들려.
어. 산불 이후 만우정 이렇게 있네. 아.
저런.
어, 어, 이렇게.
만유정을 지킨 거야?
어.
아, 불났을 때?
아, 불났?
얘네들. 우리 집의 보물은 오직 청년과 결백뿐이네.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안녕히 가시오. 여기는 묵계서원입니다.
여기 앉아?
여기 앉을까? 안에 앉을까?
여기 앉아?
밖에 앉을까 그냥?
어, 여기.